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 휴일을 우리가 또 하나님 잘 쉬고 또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고 또 오늘 하루 화요일을 맞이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한 주가 우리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정말로 누리는 귀한 한 주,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말씀하시는 것대로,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며 살 수 있는 또 은혜의 한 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으로는 너무너무 많이 부족합니다. 우리가 자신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바라보고 순종하며 이 한 주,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요엘입니다. 요엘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요엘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십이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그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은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의 존재 자체가, 그분의 성품이 또 그분의 본질이 어떤 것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분을 믿는 것, 그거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대상, 우리가 의지하는 대상, 우리가 전적으로 속한 대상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확실한 기초가 그 확고한 믿음이 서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자꾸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리저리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 나에게 어떤 분인가? 어떤 분은 하나님은 무섭기 때문에 늘 혼내는 분, 그리고 우리가 옳은 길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분은 정말 우리를 몰아붙이는 분, 엄격하게 보는 분들은 이렇게만 볼 수 있고, 또 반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자유로운 마음을 갖는 사람은 언제든지 다 부모며, 부모가 자식을 용납해 주시든지 그래도 다 용납해 주고 다 괜찮다고 하시는 분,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어떤 신학자들은 정말 구원을 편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주 보편적으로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누구든 결국에는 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것이다. 당신이 만든 인간이기 때문에 어떤 죄든지 결국은 지옥에 가지 않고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하는 신학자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그 본질을 알아야 됩니다. 요엘 선지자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빨리 애통해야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 것을 계속 촉구하고 있죠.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 그 임박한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 것이기 때문에 빨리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된다고 우리에게 계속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옷을 찢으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에 너는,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옷을 찢지 말라는 게 엄밀히 말하면 정말 옷을 찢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것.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어떤 경우에는 옷만 찢습니다. 시늉만 하는 거죠. 형식적인 회개, 형식적인 애통함. 그것이 아니라 본질적인 회개. 그래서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즉 옷이 아닌 마음을 찢어라. 마음이 애통해함을 가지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없죠. 하나님은 마음의 본질을 꿰뚫어 알기 때문에 우리가 옷만 찢고 우리가 표정만 그럴싸하게 외적으로 누가 볼 때 대충 그럴싸한 것, 거기에 절대 하나님이 수긍하지도 않고 넘어가지도 않고 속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본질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금식을 이야기하죠.
십오 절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을 정하고 성, 성회를 소집하라. 이미 금식해야 된다는 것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금식 우리가 해보면서 어떤 때 있습니까? 음식만 안 먹는 때가 있습니다. 아, 나 금식합니다. 음식만 안 먹어요. 그런데 그 금식의 본질을 놓치고 있을 때도 많죠. 음식은 안 먹는데 내 마음이 애끓거나 애통함이 없이 그냥 한 끼 생략하는 정도예요. 그리고 다 똑같이 생활합니다. 마음이 똑같이 생활합니다. 그럼 그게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그런 금식을 금식이라고 여길까요? 그런 금식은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도 우리 주변에서 얼마나 많이 합니까? 일명 다이어트라 그러죠. 살 빼기 위해서도 우리보다 금식 훨씬 많이 할 겁니다. 단지 육체의 살을 빼기 위해서라도 아주 독한 마음 먹고서 금식합니다. 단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금식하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정말 애통하고 애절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오라는 겁니다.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의 본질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에게 닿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진짜로 우리가 형식이 아니라 본질이 하나님께로 닿는다면 십삼 절에 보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하나님의 본질을 다시 알고 우리가 이 본질에서 하나님은 진심을, 우리의 전심을 받는다, 온전한 마음을 받는다는 전제하에 하나님에게 다가섰을 때 또 다른 그분의 성품, 그분은 은혜가 많고 자비로우시고 노하는 것, 화내는 것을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본질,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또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걸 알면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거죠. 이걸 모르면 어떻습니까? 내가 회개해봐야, 나 같은 죄인이 회개해봐야. 인간적인 생각이죠. 하나님이 나를 용납할 수 있겠어? 이렇게 똑같은 죄를 어제 짓고 오늘 또 짓는데 하나님이 나를 용납할 수 있겠어? 그건 내 생각입니다. 내 생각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본질을 보고 나면, 그분의 본질을 알면 그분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인애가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리고 그 뜻을 돌이켜 재상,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분. 이분에 대한 본성을 알면 우리가 납작 엎드려지고 그리고 그분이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믿는 거죠. 그래서 십사 절에도 주께서 혹시 마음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께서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들의 진심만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가 마음을 돌이키면 그분도 마음을 돌이킬 것, 그렇게 하실 것, 우리가 어찌 알겠느냐? 그분이 그렇지, 그렇게 하시지 않겠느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의 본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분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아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우리의 진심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기만하는 것, 나 자신을 기만하는 것, 그게 아니라 죄인이면 죄인, 죄인임을 정말 하나님 앞에 절박하게 내어놓고 부족함을 고백하고 뜻을 돌이키는 것, 그것만 우리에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실 것이고, 우리가 옷을 찢기보다 마음을 찢고 형식적인 금식이 아니라 참금식을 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로우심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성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혜로우시고 자비가 많으시고 인애가 풍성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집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